네, 안녕하세요. 2025년 7월 9일 새해경 시작했습니다. 어제 갑자기 서울에 비 엄청 왔었는데 다른 지역도 그랬었나요? 아, 저 비가 그렇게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오는 거는 처음 봤습니다, 진짜. 아무튼 자, 오늘 세화경 한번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오늘 다뤄볼 내용은요, 직위해제입니다. 직위해제란 바로 공무원 신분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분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니에요. 신분은 그대로 가지고 있지만 자, 일을 못하는 것, 직무를 부여하지 않는 것, 그게 바로 직위해제입니다. 사실 휴직과 법적 성격 측면에서 봤을 때는 똑같습니다. 휴직과 거의 똑같은데, 그런데 이 양자의 차이는 휴직 같은 경우에는 제재라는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잘못해서 휴직을 억지로 시키거나 그런 의미는 없는데, 직위해제 같은 경우에는 휴직과 거의 효과가 똑같지만 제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좀 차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직위해제하고 징계하고, 이거 처음에 공부하실 때는 특히 많은 분들이 이거 뭐 그게 그거 아니야? 직위해제랑 징계랑 뭐 그놈이 그놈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직위해제하고 징계하고는 완전히 다른 겁니다. 징계라고 하는 것은 자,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감봉, 견책 그 6가지만 법적인 의미를 갖는 징계인 것이고, 직위해제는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감봉, 견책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직위해제랑 징계는 서로 다른 겁니다. 직위해제는 일종의 임시처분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징계 처분을 하기 위해서 그 사전 절차로서 잠깐 보직에서 해임시켜 놓거든요. 그때 나오는 보직 해임 조치가 바로 직위해제인 것이지, 직위해제가 보통 징계에 앞선다라고 해가지고 뭐 둘이 뭐 그놈이 그놈이고 또 비슷한 것이고 그런 거 아닙니다. 서로 완전히 다른 겁니다. 직위해제는 징벌적 징계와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사유로, 자, 김순경이 음주운전을 하는 바람에 직위해제부터 당하고 그 다음에 절차 거쳐서 징계를 먹는다. 똑같은 음주운전 때문에 직위해제도 먹고 징계도 먹었다라고 하더라도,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서로 다른 것이기 때문에 일사부재리 위반 아니다라는 게 이제 판례 입장이고요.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서로 다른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직위해제라고 하는 것은 언제 나올 수 있느냐. 자, 직위해제 사유인데요. 직위해제 사유를 하나씩 보기 앞서가지고 직위해제에 관한 기본적인 효력부터 좀 보십시오. 자, 다음과 같은 사유에 해당할 때 임용권자가 직위를 부여하지 아니할 수 있는 겁니다. 뭐 어떤 직위해제 사유는 직위를 부여하지 아니하고, 또 뭐 다른 어떤 사유는 직위를 부여하지 아니할 수 있고, 자, 필요적 직위해제와 임의적 직위해제 그런 식으로 나누어져 있지 않습니다.
직위해제 사유는 뭐 전체적으로 직위를 부여하지 아니할 수도 있는 것이지 직위해제 사유에 대해서 직위를 부여하지 아니한다, 그런 거 존재하지 않고요. 자, 그러면 직위를 부여하지 아니할 수 있는, 즉 임용권자의 재량 판단에 따른 직위해제 사유는 어떤 것들이냐? 중고능금형입니다. 중징계 의결 요구 중이라거나 고위공무원단 적격심사라거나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이라거나 그냥 금품비위 성범죄로 수사선상에 올라갔다라거나 그냥 약식을 제외한 형사사건으로 기소되었다거나 중고능금형, 네, 요 다섯 가지가 직위해제 사유입니다. 자, 그런데 요 다섯 가지 사유 중에서 조금 특이한 취급, 다른 직위해제 사유하고는 좀 다른 취급을 받는 사유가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능력 부족 성적 불량입니다. 즉 이 사유 같은 경우에 능력 부족 성적 불량 사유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유와 경합할 때, 예컨대 어떤 뭐 김순경이 능력 부족 성적 불량에도 해당하고 그 다음에 중징계 의결 요구 중에도 해당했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둘 중에서 어떤 직위해제 사유를 먼저 써야 되는 것이냐? 그렇습니다. 다른 사유, 중징계 의결 요구 중이라고 하는 사유를 먼저 직위해제 사유로 삼으라는 얘기입니다. 왜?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이라고 하는 요 사유는 다른 사유와 경합할 때 능력 부족 성적 불량과 뭐 금품비위 성범죄, 능력 부족 성적 불량과 중징계 의결 요구, 다른 사유와 겹쳐 있을 때, 경합하고 있을 때, 그때는 다른 사유로 직위해제를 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따라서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은 마지막에 써먹는 사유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설명드릴 겁니다. 바로 설명드릴 건데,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은 다른 사유에 대해서 보충적으로 적용된다라고 하는 요 성질 외에도 얘만큼은 좀 특수한 취급을 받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능력 부족 성적 불량, 중고 능금형 중에서 능력 부족 성적 불량 요 사유는요, 여러분들이 자, 이미지를 요렇게 잡아두시면 좋습니다. 도대체 지금 이렇게 열심히 이제 공부하는 여러분들을 뭐 체력 면접까지 거쳐가지고 정규 경찰 공무원을 뽑아놨는데 도대체 뭐 어떤 일이 생겼길래 능력 부족 성적 불량에 해당했을까? 지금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지금 자격과 능력을 가진 여러분들을 뽑는 건데 뭐 직위해제, 능력 부족 성적 당장, 능력 부족 성적 불량에 해당할 만큼 뭐 그런 사이에 도대체 뭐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이 발생할 것이냐? 자, 이미지를 좀 잡아두시란 겁니다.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은요, 좀 안타까운 일을 당한 것이다. 뭐 개인 가정사에서 뭐 좀 이렇게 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뭐 이혼이라거나 아니면은 뭐 가족 중에 누구 한 명이 뭐 큰 어떤 사고를 당했다거나 그런 경우에 사실 뭐 정신 못 차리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뭐 실제로도 그렇고요. 뭐 저도 이제 과거 일하면서 이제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있는데, 그러면은 사실 뭐 정말 멘탈이 뭐 진짜 뭐 초인적인 멘탈 가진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은 그 집에 좀 그런 일이 발생하면 제정신으로 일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자, 그런 경우에 좀 어떻게 보면은 임용권자가 좀 집에서 한 3달 쉬고 오면서, 3달 쉬면서 좀 이렇게 정신 차려가지고 돌아와라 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잠깐 보직에서 해임하는 것, 그게 바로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이다. 일단 여러분들이 수험생일 때 이미지상으로는 그렇게 좀 이미지를 가져두시면은 이따 3개월 대기 명령하고 뭐 그런 내용들이 좀 자연스럽게 연결될 거니까 요 능력 부족 성적 불량에 대해서는 아, 안타까운 일을 당한 동료다라고 그렇게 좀 이미지를 잡아두시면은 여러분들 좀 편하실 것 같고요. 자, 중고능금형 요 5가지가 직위해제, 직위를 부여하지 아니할 수 있는 직위해제 사유다. 그렇게 좀 이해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와 같은 직위해제 효력입니다. 우선 해제 사유가 소멸되면은 임용권자는 지체 없이 직위를 부여해야 합니다. 직위해제 사유가 소멸하면은 임용권자가 지체 없이 직위를 부여하여야 한다고? 그러면은 여기서 또 요 조문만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무엇이라고 오해를 하시느냐? 그러면은 이건 뭐 직위를 부여하여야 하는 거니까 복직이 보장이 되는 건가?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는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부여하여야 한다며. 그럼 복직 보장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해제 사유가 소멸되었는지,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이라는 그런 사유가 소멸되었는지 아닌지는 임용권자가 자, 그 요건에 관해서 재량 판단을 할 거거든요. 따라서 아무리 국가공무원법 규정 또는 경찰공무원법 규정이 지체 없이 직위를 부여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복직이 보장됐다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네, 그거 좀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은 제가 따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우선 능력 부족 성적 불량, 안타까운 일을 당한 동료라고 그랬습니다. 안타까운 일을 당한 동료이기 때문에 자, 다른 직위 해제 사유는 이런 취급 못 받습니다. 다른 직위 해제 사유, 중고능금형 중에서 중징계 의결 요구 중이라든지, 그 다음에 고위공무원단 뭐 적격심사에 걸렸다거나, 아니면은 금품비 성범죄로 수사선상 올라갔다거나, 또는 형사사건으로 기소되었다와 같은 다른 사유의 경우에는 이런 거 없습니다. 유일하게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의 경우에 한해서 내 임용권자는 3개월 범위 내에서 대기를 명합니다. 꼭 해야 돼요, 이거는. 자, 이게 안타까운 일을 당한 동료랑 뭔 상관이냐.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살아날 수 있는 기회, 부활의 기회를 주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3개월 범위에서 대기를 명하면서 그 기간 동안 일정한 과제를 줍니다. 근무 성적 향상을 위한 교육훈련 과제를 부여해요. 이게 왜 살아날 조치냐?
너 지금 집에 좀 안타까운 일을 당해가지고 일에 집중 못하고 있고 완전히 좀 정신이 확 빠져 있는데 지금 3개월 시간 줄 테니까 집에 가서 좀 이렇게 좀 스스로 몸도 추스리고 정신도 추스리면서 내가 과제 요구 하나 줄게. 그 집에 3개월 동안 대기하는 동안 과제 줄 거니까 요것만 좀 잘 해가지고 오면은 그러면은 복직시켜 줄게. 그런 식으로 처리되는 것이 능력부족 성적 불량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능력부족 성적 불량은 안타까운 일을 당한 동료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요런 조치들이 좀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느껴지실 거고요. 자, 안타까운 일을 당한 동료, 능력부족 성적 불량의 경우에는 3개월 범위에서 대기를 명합니다. 자, 그리고 그 대기 기간 동안 근무 성적 향상을 위한 교육훈련 과제를 반드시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기 명령 반드시 하고 과제도 반드시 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이 대기 명령을 받은 사람이 안타까운 일을 당한 우리 동료가요, 그 3개월이라고 하는 기간 중에 근무 성적 향상 기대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우리 뭐 경찰 공무원이 아무리 뭐 이렇게 좀 안타까운 일을 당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이제 뭐 국가 세금으로 월급을 받으시는 분인데 3개월이라고 하는 비교적 장기간의 어떤 그 부활의 기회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어떤 뭐 향상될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럼 뭐 어쩔 도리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경우에는 안타깝지만 자를 수 있습니다. 직권 면직할 수 있습니다. 자, 요게 이제 직권 면직하고도 쭉 연결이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안타까운 일을 당했기 때문에 3개월이라고 하는 시간을 주면서 다시 부활의 기회를 반드시 부여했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의 기회를 스스로 살려내지 못했다. 그 3개월이라고 하는 그 상당히 장기간 내에 기간 중 향상 기대가 어렵다고 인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뭐 국가 세금으로 운영하는 조직에서 뭐 계속 온정주의를 베풀어 가지고 그래도 들어와라 그렇게는 못하는 거죠. 잘릴 수 있습니다. 직권 면직 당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직권 면직 사유, 나중에 공부할 직권 면직 사유하고도 쭉 연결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직위해제의 또 기본적인 효력 중에 하나인데요. 이 직위해제라고 하는 것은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에 포함되냐 안 되냐. 자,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가 뭡니까? 네가 그 계급에서 최소한 이 정도의 경험치는 쌓으라는 거거든요. 근데 직위해제는 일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경험치를 안 쌓고 있지 않습니까? 경험치를 안 쌓고 있기 때문에 직위해제의 기본적인 효력으로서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 공부할 때 일 안 하고 있는 휴직기간, 직위해제기간 또는 자숙의 의미로서 징계처분기간이나 징계처분의 자숙기간 같은 경우에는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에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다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 직위해제 기간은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에 포함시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경우가 뭐길래? 직위해제를 당하신 분이 되게 억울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끝까지 가봤는데 직위해제를 당할 사안이 아니었다 이겁니다. 쭉 절차를 진행했는데 결국 결과적으로 징계를 안 하기로 결정됐거나 당의 징계에 대해서 무효 취소가 확정된 경우, 그리고 형사사건으로 기소되어서 중고능금형 형사사건으로 기소가 되어가지고 직위해제를 했는데, 그런데 그 형사사건에서 끝까지 가봤는데 무죄가 떴다. 또는 뭐 관련 징계랑 상관이 없다라거나 또는 당해 형사사건에서 불송치 불기소 무죄가 떴다. 요런 것들은 결국 뭡니까? 직위해제를 당하신 분이 좀 억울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직위해제를 할 사안이 아니었는데 오해로 인해서 직위해제를 당한 경우란 겁니다. 뭐 징계를 안 하기로 결정하거나 당의 징계가 무효 취소 확정된 경우, 당해 형사사건에 대해서 무죄가 확정된 경우, 그 다음에 관련 징계를 결국 먹지 않거나 당해 형사사건에서 불송치, 불기소, 무죄가 확정된 경우, 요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그분이 억울하신 경우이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한다고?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에 포함시켜 줍니다. 원칙적으로는 직위해제는 네가 일을 안 하고 있는 것이니까 승진소요 최저근무연수라고 하는 이 경험치를 쌓아야 되는 기간에 포함시키지 않는 것이 원칙인데, 억울하게 직위해제를 당하신 경우에는 포함시켜 준다는 거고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직위해제 기간 중에 봉급입니다. 직위해제, 뭐 예뻐서 직위해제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무엇인가 잘못했기 때문에 직위해제를 하는 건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급을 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왜? 아직 경찰 공무원 신분은 보유한다 안 한다? 여전히 경찰 공무원 신분은 가지고 있으니까. 또 반면에 아무리 네가 경찰 공무원 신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실제 일을 합니까? 안 합니까? 실제 또 일은 안 합니다. 그것도 뭐 예뻐서 일을 좀 쉬고 있어라 라고 한 것도 아니고 뭐 잘못했기 때문에 제재의 의미에서 보직 해임이거든요. 자, 그럼 양자의 성격이 다 있습니다. 월급을 줄만한 성격, 아직 공무원 신분이 있다. 월급을 받지 못할 만한 성격, 제재의 의미로 일을 안 하고 있다. 자, 이런 양자 성격이 다 있기 때문에 요걸 좀 조화시킵니다. 100% 다 주는 것도 아니고 안 주는 것도 아니고 일부를 줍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이제 좀 중고능금형이라고 하는 직위 해제 사유를 나눠 가지고요. 범죄 관련성이 높은 경우, 중금형의 경우, 중징계 의결 요구 중이라거나 금품비위 성범죄로 수사 선상에 올라갔다라거나 약식을 제외한 형사사건으로 기소된 경우, 중금형과 같이 비난 가능성, 범죄 관련성이 높은 사유는 월급을 좀 덜 줄 거고요. 그렇죠. 좀 비난 가능성이 높으니까. 반면에 고위 공무원단에 속하는 분이 적격심사 대상이 되었다. 자, 이거 제가 지금 요번 저기 세역영화 때 상세하게 설명 안 드린 것 같은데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범죄랑은 상관없는 겁니다.
그 조직의 수장이에요. 그러니까 그 조직의 수뇌부입니다. 고위 공무원단인데 그 조직의 수뇌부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조직을 좀 이렇게 잘 운영할 의무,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조직의 수장, 그 조직의 지휘부로서 그 조직 운영을 좀 못하는 바람에 과연 네가 그 조직을 이끌어갈 적격이 있느냐라는 걸 심사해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이렇게 운영을 잘 못한 거예요. 그게 적격 심사인 것이지 무슨 뭐 범죄를 저질렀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비난 가능성이 좀 비교적 좀 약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말씀드렸죠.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의 경우에는 뭐라 그랬습니까? 이거 범죄가 아니라 그냥 안타까운 일을 당한 동료예요. 자, 따라서 범죄 관련성이 높은, 비난 가능성이 높은 중금형 같은 경우에는 월급을 좀 덜 줘서 절반 50% 주고요. 그 다음에 고위공무원단 적격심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줍니다. 70% 주고요. 그 다음에 능력 부족 성적 불량, 안 그래도 좀 안타까운 일을 당했는데 월급까지 많이 깎으면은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네, 좀 셋 중에서는 좀 제일 적게 깎아가지고 20%만 깎습니다. 80% 줍니다. 자, 이게 이제 직위해제 기간 중에 봉급을 얼마 주느냐. 비난 가능성, 범죄 관련성이 높으면은 절반 깎는다. 고위공무원단 적격심사 걸렸다. 30% 깎아서 70% 준다. 안타까운 일을 당한 동료는 제일 적게 20%만 깎아서 80% 줍니다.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그러한 것인데요. 3개월이 지나갈 때까지 계속 이런 사유가 해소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한 번 더 깎습니다. 한 번 더 깎는 게 얼마냐? 한 번 더 절반이에요. 그런데 반올림 해주면 됩니다. 한 번 더 절반을 깎으면은 25%죠. 근데 거기서 반올림을 하면은 30%인 거고요. 그 다음에 70에서 절반을 깎으면은 35%인데 거기서 반올림 하면은 40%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능력 부족 성적 불량 같은 경우에는 항상 조심해야 돼요. 특수한 취급입니다. 자, 원래 80% 받고 있었는데 3개월 경과 시까지 직위부여가 안 되고 있다. 얼마 주는데? 이미 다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이미 보고 왔어요. 이거 언제 봤습니까? 이런 거 언제, 오늘 이거 한 적 있었나요? 네, 한 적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을 당한 동료 같은 경우에는 3개월 기간 동안 대기를 명하고 교육훈련 성적 향상을 위한 과제를 부여한 다음에 3개월 동안 그 사유가 해소되지 않으면은, 다시 말해서 근무 성적 향상 기대가 안 되면은 어떻게 한다고? 그렇습니다. 직권 면직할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은 3개월 경과 시까지 직위 부여 안 되면은 월급을 한 번 더 깎는 것이 아니라 이분은 잘릴 수 있습니다. 직권 면직할 수가 있다라는 거. 네, 그걸 좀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까지 일단 직위해제에 대해서 오늘 전반적으로 이론 한번 쭉 다 봤고요.
오늘 뭐 문제 관련 있는 거 없는 거 뭐 다 가리지 않고 직위해제를 다 봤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이제 문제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조금 헷갈릴 만한 포인트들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위해제. 직위해제에 대한 설명 중 이제 옳은 거 찾는 거네요. 1번 직위해제란 공무원에 대한 징계 처분의 일종으로서 공무원에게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사유가 발생한 경우 공무원 신분은 보유하지만 직위를 부여하지 않음으로써 직무담당 못하게 하는 제재적 의미를 갖는 보직해제다. 그렇습니다. 직위해제란 제재 의미를 갖는 보직해제로서 신분은 갖고 직위를 부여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런데 살짝 숨어있는 놈이 있죠. 직위해제가 징계처분의 일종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직위해제는 징계처분이 아니에요. 파면, 해임, 강등, 정직, 감봉, 견책, 이게 징계처분인 것이고 직위해제는 일종의 가처분입니다. 네, 직위해제는 징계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틀렸고요. 그 다음 2번 임용권자는 경찰 공무원으로는 부적합할 정도로 직무수행 능력이나 성실성이 현저하게 결여된 사람. 자, 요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 두문만 따가지고 접근했다가는 조금 이렇게 좀 피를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아까 뭐 능력 부족, 성적 불량, 뭐 그게 그건가 보다. 뭐 능력이나 성실성이 결여된 것이다. 그렇죠. 화이팅님이 이미 답을 딱 말해주셨네요. 이건 성대결입니다. 자, 두문, 그 직권 면직 두문이야. 지금 성대결 저거는 중고능금형은 직위해제 사유인 것이고, 폐휴취 성대결, 이거는 직권 면직 사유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직무수행 능력이나 성실성이 현저하게 결여된 사람, 결여된 사람은 성대결할 때 결여, 거기 등장하는 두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순 두문만 가지고 접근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속을 수가 있는데요. 자, 요런 거 2번 속지 않도록 좀 주의를 해주십시오. 직위 해제 사유에서는 뭐 능력이나 성실성이 현저하게 결여된 사람이 아니고요. 능력이 부족, 능력 부족, 성적 불량인입니다. 네, 중고 능급형 할 때 능이에요. 지금 여기 등장하는 능력이나 성실성이 현저하게 결여된 사람 같은 경우에는 폐휴취 성대결할 때 네, 결, 성대결입니다. 직권 면직 사유의 일종입니다. 네, 그거 오늘 해설을 통해서 여러분들 한번 좀 잘, 그 표현을 여러분들이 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3번 김갑돌 순경이 소극행정, 네, 소극행정으로 직위해제를 당해서 정직 1개월의 징계처분을 받을 때까지, 자, 그때까지 6개월의 기간이 소요되었다라고 하면은 승진임용이 31개월간 제한된다. 자, 요거 오랜만에 등장한 승진임용 제한기간 문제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김순경이 소극행정으로 이날 직위해제를 당했네요. 직위해제. 그리고 직위해제를 당한 다음에 일단 보직 해임 당했고, 그 다음에 의결 요구를 징계 의결 요구를 거쳐가지고 결국 정직 1개월, 정직 1개월이라고 하는, 네, 정직 1개월이라고 하는 징계 처분을 받았습니다. 자, 근데 그때까지 소요된 기간이 6개월이었어요. 6개월 기간을 거쳐가지고 정직 1개월의 징계 처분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총 7개월이 경과했으면은 바로 승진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징계 처분이라고 하는 그 불이익 처분, 그 불이익한 처분 그 자체에 대해서 자숙기간이 붙어줘야 돼요. 자, 자숙기간. 우선 파면 해임 같은 경우에는 잘린 거니까 자숙기간 상관없고, 강등 정직 같은 경우에는 중징계니까 욕 나오는 18개월, 그 다음에 감봉 같은 경우에는 6개월 빼가지고 12개월, 견책은 또 6개월 빼가지고 6개월입니다. 자, 요거 덧붙여줘야 됩니다. 여기에서 또 주의해야 되죠. 소극행정. 우리 경찰 공무원들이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되는 4대 폐단, 공직사회 4대 폐단 중의 하나인 소극행정 가지고 징계를 먹었다라고 하면은 또 6개월을 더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전체 6개월이라고 하는 기간과 징계 처분 기간 그 자체 1개월, 그리고 자숙기간, 지금 정직 1개월이니까 정직이니까 18개월에다가 6개월, 이거 다 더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7개월에다가 25에다가 6을 더하면은 31, 그러네요. 31개월간 승진이 제한된다. 그 3번은 맞는 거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지금까지 기출은요, 요 뒷부분만 나오셨어요. 뒷부분만. 자숙기간에 해당하는 승진 임용 제한기간이 언제냐, 뭐 18, 12, 6 더하기 6을 더하느니 마나니 그런 문제까지만 나왔는데, 아, 그리고 하나 더, 그 징계처분 기간 그 자체가 뭐 3개월일 때는 뭐 이런 것도 더한다, 그런 정도까지만 나왔는데, 실제로 승진 임용 제한 기간은 요 부분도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 요 부분. 네. 직위해제 당한 날로부터, 직위해제를 당한 날로부터 징계처분 나올 때까지의 기간도, 요 기간도 승진 임용 안 된다라는 것을 기출만 갖고는 연습이 안 됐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꼭 한번 다시 한번 챙겨 두시고요. 자, 그 다음 4번. 위 3의 경우에 김갑도 순경이 중징계 의결 요구 중임을 이유로 직위해제를 당했다면 그 기간 중 김갑도 순경에게는 봉급의 30% 지급한다. 자, 중금형, 비난 가능성이 높은 사유로 직위해제를 당했다. 그런 경우에는 월급을 얼마 깎습니까? 네, 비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절반 깎고요. 그 다음에 3개월 경과까지 부여 안 되면은 그 절반의 절반을 한 번 더 깎습니다. 그럼 25%인데 반올림해서 30%인 거고요.
고위 공무원단 같은 경우에는 70% 주다가 절반 깎아가지고 35%, 반올림 한 40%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능력 부족, 성적 불량, 안타까운 동료 같은 경우에는 80% 받고 있다가 3개월 동안 80% 받고 있다가 3개월 경과할 때까지 직위 부여 안 되면은 절반 깎아서 반올림 40% 줍니까? 그렇게 안 하고 능력 보조 성적 불량 같은 경우에는 직권 면직 당할 수 있다. 아까 전에 지금 화이팅님께서 말씀해 주신 성대결 할 때 대 있잖아요. 대. 저게 바로 그겁니다. 직권 면직 사유로서 성대결, 대라고 하는 것이 네, 대기 명령 받고 있던 중에 근무 성적 향상 기대가 안 되는 경우, 그게 직권 면직 사유다라고 할 때 그 대가 지금 화이팅님이 말씀해 주신 성대결 할 때 됩니다. 아무튼 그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직위 해제 사유 중고능금형하고 그 다음에 직권 면직 사유 성대결하고 폐휴취 성대결하고 그거 혼동하지 않도록 오늘 제가 그 해설을 넣어드렸거든요. 그거 좀 오늘 해설 좀 잘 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직위 해제 전반적으로 이제 문제까지 쭉 다 봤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그 직위 해제라고 하면은 이건 뭐 시험 나오면은 틀릴 거 뭐 있나 뭐 생각하시겠지만 요런 식으로 기존에 기출이 좀 안 됐던 포인트 중에서 여러분들이 좀 헷갈릴 만한 포인트를 오늘 좀 골라봤거든요. 오늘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위 해제 나왔을 때는 뭐 어떤 포인트도 틀리지 않도록 좀 잘 연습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기대를 하면서 네, 오늘 새어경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뭐 그래도 이제 뭐 적지 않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항상 이렇게 실시간으로 참여해 주시는 분들, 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네, 오늘 새어경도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또 좋은 문제 찾아뵐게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